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주가 흐름과 그에 따른 기술적 분석 내용을 중심으로 차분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철저하게 차트 중심의 기술적 흐름에만 집중해 주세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칠월 중순까지 매우 인상적인 주가 상승세를 보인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일월 중순까지만 해도 주가는 비교적 안정적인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고 있었죠. 본격적인 상승은 사월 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월 구일 이 종목은 만 구천구백육십 원의 저점을 기록하면서 방향성을 확정짓기 시작했고, 이후 약 이 개월 반 동안 놀라운 상승, 랠리를 이어가며 유월 삼십일에는 칠만 이천이백 원이라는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이는 최저점 대비 무려 이백십육 퍼센트가 넘는 상승폭으로 시장 내에서 가장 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종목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가는 육만 삼천백 원으로 최고가 대비 약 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상태이며 여전히 고점 대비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이월 십사일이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날입니다. 이날 기록된 약 오천오백오십오만 주의 거래량은 연초 이후 단일 일자로는 가장 높은 수준이며 이는 초기 세력 진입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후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줄어들었다가 사월부터 다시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며 상승 추세와 맞물린 점은 기술적으로 매우 의미 있는 시그널입니다. 거래량과 주가가 함께 상승할 경우 이는 단기적인 투기성 매매가 아닌 강한 수급 기반의 상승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에 초점을 맞춰 종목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항목은 이동평균선입니다. 현재 차트에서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모두 정배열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중장기적으로 강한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오 일선과 이십 일선은 오월 이후 주가를 견인하는 핵심 축으로 작용했으며 상승 도중 짧은 조정이 반복되는 과정에서도 해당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들어 주가가 잠시 이십 일선을 하회한 적이 있었지만 다시 재돌파 시도를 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적인 매물 소화 후 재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흐름입니다. 엠에이씨디 분석을 통해 모멘텀의 변화를 살펴보면 오월 중순 이후 시그널 라인과 엠에이씨디 선이 강하게 벌어지는 골든 크로스 패턴이 발생했고 이후 꾸준히 양의 영역에서 움직이며 주가 상승의 강도를 뒷받침했습니다. 유월 말 고점을 찍은 뒤 일시적인 수렴 현상이 나타났고 히스토그램은 한동안 감소세를 보였지만 칠월 들어 다시 상승 전환을 시도하며 기술적 반등의 시그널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엠에이씨디와 시그널선이 재차 벌어지고 있으며 과거 상승 랠리 시작점과 유사한 구조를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유월 고점 당시 팔십을 돌파하며 과열 신호를 보였고 이후 오십 선까지 조정을 받으며 기술적 휴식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현재는 알에스아이가 육십 선 부근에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이 지점은 상승 추세 속에서 가장 자주 출현하는 강한 반등 구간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아래로 밀리지 않고 육십 선에서 방향을 다시 잡는다면 이는 지속적인 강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충분한 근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 두산에너빌리티가 상승 랠리를 펼칠 때 알에스아이 흐름과 비교해 보더라도 유사한 패턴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변동성 분석입니다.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인 이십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이는 밴드 상단 돌파 후 과열 구간에서 조정받은 뒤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기라고 해석됩니다. 밴드 폭이 오월 중순부터 급격히 넓어진 이후 칠월 초까지 지속적인 확대 국면을 보여줬고 이는 트렌드 강도가 매우 강한 상승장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현재는 밴드 폭이 다소 축소되면서 일시적인 변동성 완화 국면에 진입했으며 조만간 밴드 재확장이 발생할 경우 주가는 다시 추세적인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캔들 패턴 분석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차트에서는 유월 말 고점 이후 음봉이 반복적으로 출현하던 흐름에서 칠월 초부터 다시 양봉이 등장하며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며칠간 출현한 장대 양봉은 거래량 동반 상승과 함께 나타나고 있어 초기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 양봉 십자형이 연속적으로 등장하면서 매수세가 서서히 살아나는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비브이 지표에서는 여전히 하락세가 두드러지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고점 부근에서 횡보 흐름을 유지하며 에너지를 축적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강한 매도세가 실종된 상태에서 매수 대기 수요가 서서히 늘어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오비브이가 일정 기간 횡보한 뒤 다시 상승세로 전환된다면 이는 새로운 추세의 시작을 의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봉 흐름을 살펴보면 주간 차트상에서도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리며 이십 주 이동평균선 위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삼월부터 유월까지 거의 쉼없이 이어진 양봉 흐름은 중장기 투자자들의 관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이며 최근 조정이 진행되었지만 아직까지도 전반적인 상승 기조가 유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봉에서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현재의 조정은 중간 매물 소화 및 에너지 재축적 구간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요약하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강한 상승세를 경험했고 현재는 그에 따른 건강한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이동평균선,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오비브이, 주봉 흐름까지 거의 모든 기술적 지표가 아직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특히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하락 전환되지 않고 있는 점은 중장기적 추세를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기술적 조건입니다. 다음 상승을 위한 에너지 축적 과정일 수 있으므로 관심 있는 투자자라면 이 구간에서의 흐름을 주의 깊게 관찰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 주세요.
여기 보이는 캔들 차트가 끊임없이 변화하듯 우리의 투자 환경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평소 차트만 들여다봐서는 차오르는 물결을 놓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실시간 시장맥 파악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하단에 굵고 선명하게 쓰인 수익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얀 편지봉투 아이콘, 초록색 문자 전송, 마지막으로 노란색 숫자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가 곧 여러분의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자, 지금 휴대폰을 꺼내 메시지 창을 열고 오로지 수익이라는 단어만 입력한 뒤 문자 보내보세요. 그 문자를 전송하는 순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전문가가 만든 시스템의 보호 아래 들어갑니다. 하루에도 수천 건의 체결 데이터를 일 분 단위로 분석하는 엔진과 실전 매매 노하우가 결합된 우리 시스템은 여러분이 메시지를 보내는 그 즉시 맞춤형 매매 신호를 뿌려줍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A라는 종목이 여느 때와 달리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세를 보였는데 체결 강도 지표가 순식간에 백팔십을 찍었습니다. 이 상태가 몇 분간 지속됐다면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매집 신호입니다. 일반 투자자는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뒤늦게 뛰어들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 알림을 받자마자 바로 매수에 나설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이미 주가가 큰 폭으로 오른 뒤에 들어오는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수익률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오후 두 시 삼십 분 무렵 B 종목이 갑작스러운 물량 폭발로 거센 매도 압력을 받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이때 매도 물량이 평소 거래량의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치솟고 체결 강도가 삼십 이하로 내려간다면 이는 당위 손절 신호로 해석됩니다. 많은 분이 차트 화면을 응시하다가 언제 손절해야 하지?를 망설이지만 여러분은 문자만 보내시면 즉시 비비아이 종목 현재 가격에서 삼 퍼센트 하락 시 부분 손절, 이후 십 분 후 체결 강도 반등 시 재진입 고려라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멈칫하는 사이 잃을 수 있었던 자본을 미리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문자 전송 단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습니다. 비싼 월 구독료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내실 수 있는 건 문자 요금이 전부입니다. 무료라고 해서 정보가 빈약하거나 뒤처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핵심 기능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첫째, 초고속 체결 데이터 분석입니다. 분 단위로 외국인 기관 개인 매매 동향을 집계하고 체결 강도 거래량 스파이크를 자동 감지합니다. 둘째, 돌발 호재. 악재 공시 포착, 공시가 뜨는 순간 에이아이가 핵심 키워드를 추출해 종목별로 긍정기 부정 지표를 실시간 랭킹화합니다. 셋째, 맞춤형 매수 매도 타이밍 신호. 여러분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목표 수익률에 맞춰 언제 매수하고 언제 손절해야 하는지를 숫자로 제시합니다. 넷째, 포트폴리오 모니터링 대시보드. 매일 아침 여러분의 보유 종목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요약 리포트를 제공해 불필요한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합니다. 다섯째, 일 대일 전문 상담 연결. 문자로 질문을 남기면 한 시간 안에 전문 매니저가 직접 답변해드리고 필요한 경우 음, 심층 상담도 진행해드립니다.
이처럼 고급 기능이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투자자분들이 시장의 파고를 안전하게 넘어 성공 투자로 나아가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문자 한 통이 곧 이 시스템의 구동 스위치입니다. 그럼 직접 공부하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차트 공부와 재무 분석은 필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미 전 영상에서 차트 보는 법과 재무지표 해석 방법을 충분히 학습하셨습니다. 후반부에 여러분이 할 일은 그 지식을 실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레이싱 드라이버가 서킷을 학습한 뒤 실제 주행에서는 전용 레이싱 테크니셜의 조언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정보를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정보를 즉각 행동으로 옮기는 속도가 성패를 가릅니다. 오늘처럼 시장장이 한 치 앞도 모르는 변동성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글로벌 경제 지표 발표, 외국인 선물 포지션 변화, 주요 업종별 수급 불균형 등 예측 불가능한 요소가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죠. 하지만 여러분은 문자 한 통으로 이러한 모든 정보를 실시간 요약 보고서 형태로 받아보게 됩니다. 보고서를 열어보면 오늘 A 업종의 외국인 순매수가 이천억 원을 기록했으므로 업종 대표주 세 개의 종목 중 비비아이 종목의 집중 매수 고려 같은 구체적 지시가 담겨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시장이 급변할 때마다 여러분의 지정 알림창에 푸시 알림이 뜹니다. 이 알림을 통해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크게 반응했는지, 내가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즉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림도 무료이며 메시지 수신 후 즉시 매매에 나서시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남은 것은 행동뿐입니다. 팔짱을 끼고 차트만 바라보며 다음 움직임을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문자 앱을 열어 수익이라는 단어를 문자로 보내 앞으로 나아갈 것인지 선택하세요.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이미 문자를 보내 시스템을 가동했고 실제로 전월 대비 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추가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으로 이 성공의 흐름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이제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장은 빠르게 변하지만 나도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결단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전문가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향한 첫걸음, 지금 바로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이슈와 중장기적인 기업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선 콘텐츠에서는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 위주로 내용을 구성했었는데요. 본질적인 기업 가치와 산업 흐름을 중심으로 준비했습니다. 향후 투자 판단이나 관심 종목 분석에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이 년 두산중공업에서 사명을 변경한 이후 명확한 성장 비전을 제시하면서 시장에서 꾸준히 주목받아왔습니다. 전통적인 화력 발전과 원자력 발전 기술을 기반으로 하되 최근에는 수소, 풍력, 해수담수화 등 친환경 에너지 분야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면서 시장 기대감을 꾸준히 자극해왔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도 두산에너빌리티를 둘러싼 여러 이슈가 시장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갈 이슈는 바로 국내외 원전 산업의 본격적인 재조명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원자력 발전을 탄소 중립 실현과 전력 수급 안정의 양대축으로 다시 적극 활용하겠다는 입장을 공식화했으며, 이에 따라 신규 원전 건설 및 기존 원전의 수명 연장, 부품 교체, 정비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원자로 주기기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춘 기업으로 이러한 정부 정책 수혜의 최전방에 위치해 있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체결된 주요 계약 중 하나는 바로 신한울 삼 호기, 사 호기와 관련된 핵심 주기기 공급 계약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이천이십 년 중단 이후 재개된 대규모 원전 건설 사업으로 두산에너빌리티에게는 수천억 원 규모의 수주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기존 주가 상승의 배경 중 하나로도 강하게 작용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수익성과 실적에 직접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수출 관점에서도 주목할 이슈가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체코, 폴란드 등 신규 원전 수주를 추진 중인 국가들과의 협상이 상당히 진전되었다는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고 있으며 한국형 원전인 에이피알 천사백의 기술 경쟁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죠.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이피알 천사백 제작 파트너로서 핵심 주기기를 공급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해외 수주가 성사될 경우 대규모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이와 더불어 최근 큰 폭의 관심을 받고 있는 또 하나의 영역은 바로 수소터빈과 청정수소 생산 기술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소연료를 사용하는 가스터빈 기술 국산화를 추진해왔으며 현재 한국형 수소터빈 실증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이 기술은 탄소 배출 없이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에너지 대전환 시대의 핵심 솔루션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향후 수송경제 본격화 시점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독보적인 기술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세계 오 위권 내 가스터빈 기술 보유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국산화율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한 대형 가스터빈 개발에 성공한 이후 후속 수소터빈 모델까지 단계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단기적으로는 수익성이 아직 낮지만 중장기적으로 에너지 산업 패러다임 전환 속에서 강력한 성장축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한편 두산에너빌리티의 또 다른 전략적 사업인 해수담수화 플랜트 사업 역시 중동시장을 중심으로 수주 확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식수 부족 문제가 심화되고 있는 국가들이 증가하면서 해수담수화 플랜트 수요는 매년 팔 퍼센트 이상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증발식 담수화 기술과 실적을 보유하고 있죠. 사우디, 유에이이, 오만 등과의 수주 협상이 다수 진행 중이며 해당 프로젝트는 수조 원 규모의 장기 수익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입니다. 이에스지 관점에서도 최근 시장 평가가 긍정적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석탄 화력 중심의 발전 사업 비중이 높다는 이유로 지속가능성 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던 두산에너빌리티였지만 현재는 재생에너지 및 친환경 인프라 사업 비중을 빠르게 늘려가며 체질 개선에 성공하고 있다는 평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신규 수주 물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탈탄소, 친환경 사업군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이에스지 평가 기준에도 부합하는 흐름입니다. 이처럼 두산에너빌리티는 단순한 원전 종목을 넘어 수소터빈, 친환경 발전, 수처리, 플랜트 사업 등 다양한 미래 산업으로의 포트폴리오 전환을 실질적으로 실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따라서 중장기적인 전망은 상당히 긍정적이며 이는 단순 테마성 기대가 아니라 실제 기술력과 수주 실적으로 뒷받침되고 있는 구조라는 점이 투자자 입장에서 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만 긍정적인 전망 속에서도 유의할 점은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국내외 정책 변화의 불확실성입니다. 원전은 정치적 영향력이 매우 큰 산업군이기 때문에 정권 교체나 정책 변화에 따라 투자 기조가 급변할 수 있는 리스크가 항상 존재하죠. 두 번째는 해외 수주 성사 가능성입니다. 현재 사우디 등 중동권 원전 프로젝트는 아직 최종 계약 체결 단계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계약 성사까지는 시간이 다소 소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술 개발과 상용화 간의 괴리입니다. 수소터빈 등 일부 기술은 아직 대규모 상용화 단계에 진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출과 수익으로 연결되기까지는 추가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국내외 에너지 정책 변화에 있어 핵심적인 수혜 기업으로 명확한 성장 로드맵과 수주 기반을 갖춘 상태입니다. 특히 원전 기술의 독점적 공급 위치, 수소 관련 기술력, 글로벌 수처리 사업 확장 등은 모두 향후 오 년 이상의 성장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적인 등락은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기술 기반의 성장주로 분류될 수 있는 요건을 충분히 갖춘 상태이며 이에 따라 시장의 관심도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차트 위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다음 급등주는 무엇일까 하는 고민으로 매일 아침 뉴스부터 뒤적이고 종목별 리포트를 몇 장씩 출력해 들여다보지만 정작 중요한 타이밍은 항상 놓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매집이라는 단어 두 글자만으로 여러분의 투자 패턴을 완전히 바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경험했던 것처럼 시장에서 가장 치명적인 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기회를 놓치는 순간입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쓸모없는 정보에 매달려 주말에도 차트를 확인하고 휴대폰 알림을 수십 번 확인하지만 결국 대세 상승장을 만든 기관과 세력의 움직임을 제대로 읽지 못해 뒤늦게 뛰어들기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삼분기 주도주는 이미 기관과 세력이 사전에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세력은 이미 매집 끝냈습니다 라는 이 문구가 그 사실을 직관적으로 알려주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 그들의 매집 구간에 발 빠르게 진입하는 것뿐입니다. 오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 시나리오가 열린 종목들은 모두 예외 없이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거래량을 집중해서 사모으고 주요 저항선 근처에 주가를 밀어 올린 뒤 일정량의 물량을 소화하면서 급격한 상승 모멘텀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이 패턴은 차트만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는 찾기 어렵습니다. 수많은 종목 중에서 진짜 매집이 끝난 종목만을 골라내기 위해선 기관 수급 분석, 호가창 스캔, 시장 뉴스 이슈 정리 등 복합적인 정보를 동시에 취합해야 합니다. 그 과정은 개인 투자자에게 지나치게 버겁고 시간과 체력이 낭비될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그런 고통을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직 문자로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을 입력한 뒤 매집이라는 단어만 전송하세요. 단 두 글자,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은 당일 추천 삼분기 주도주 매집 구간 보고서를 받게 됩니다. 이 보고서는 수백 번의 backtest와 실거래 패턴을 기반으로 분석된 결과를 담고 있으며 다음 내용을 포함합니다. 첫째, 최적 진입 타이밍. 차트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초입 매집 구간이 고해상도 이미지로 표시됩니다. 붉은 원으로 강조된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 한다는 구체적인 가격대를 알려드립니다. 둘째, 목표가 구간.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매도 타이밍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분할 비율로 나눈 후 각 구간별 가격을 제시해드립니다. 셋째, 손절가 설정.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하기에 혹시나 예상과 다르게 흐름이 전개될 때 즉시 방어할 수 있는 정확한 손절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넷째, 테마 배경 및 이슈 요약. 왜 이 종목이 삼분기 주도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지 관련된 주요 이슈와 시장 흐름을 간략히 정리해드리죠. 이 보고서를 받아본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와 뉴스 사이에서 방황하지 않습니다. 문자 알림이 울리면 바로 매매 창을 열고 보고서에 제시된 매수 구간의 시장 주문을 걸면 됩니다. 그 즉시 여러분은 시장의 중심부에 들어가는 셈이고 기관과 세력이 남겨둔 매집 물량을 함께 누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혹시 이게 정말 가능한가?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의 수십억 매집 로그를 일일이 확인하는 기관 리포트를 보는 것보다 검증된 전문가 팀이 사전에 선별해준 매집 구간 정보를 문자로 받는 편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팀은 매일 새벽부터 시장 개장 전까지 수급 데이터를 스크리닝하고 시시각각 변하는 호가창을 모니터링하며 핵심 매집 종목을 추려냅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로 문자로 전달합니다. 더 나아가 이 서비스는 문자 보고서 한 장뿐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전용 커뮤니티까지 연결해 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와 직접 소통하면서 실시간 수급 변화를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서는 매일 시장 마감 후 당일 수급 요약본, 다음 날 아침 모닝 브리핑 가입, 주요 경제 일정과 호재, 악재 분석 구독자 간 질의응답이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혼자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팀과 함께 시장 한복판에서 숨쉬듯이 강력한 정보 흐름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차트 앞에서 멍하니 있다가는 기회를 놓치고 뒤늦게 뛰어들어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그러나 문자 한 통, 매집이라는 두 글자를 보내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전환됩니다. 뒤에서 쫓아가는 개미가 아니라 시장을 선도하는 정보 투자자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실제로 문자 보내기를 실행하는 분은 아마 몇 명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몇 명이 바로 시장에서 웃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오 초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꿔놓습니다. 이제 마음을 비우고 휴대폰을 꺼내 문자 앱을 여세요. 받는 사람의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을 입력하고 내용에는 매집이라는 단어만 적어 전송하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